그 다음에 나
안녕. 안녕. 나는 연재라고 해.
안녕. 나는 슬라이라고 해.
안녕, 나 허원이라 그래.
안녕, 난 좋아하라고 해.
<laughs> 뭐
근데 왜 반말하는 거지?
안녕, 나는 유비라고 해.
아, 한번 이렇게 해보고 싶었어. 미안해.
무례한 짓 죄송합니다.
모래 생겼다.
무례한 짓 죄송합니다.
오늘은 슬라이가 누가 나 쳤냐?
아니?
슬라이가 계속 할 수 있는.
슬라이가 때렸어요. 슬라이 언니가 때렸대요.
슬라이가 뭐요?
아, 됐어요.
기본템이 없는데 기본템이야.
슬라이가 이거를 해보고 싶대요.
아하, 맞아요.
아, 제가 요거는 제가 설명을 제가 읽을게요.
여기 방장이가 이거 갖고 있어. 이게 기본템.
내가 갖고 있을게.
어.
아, 나와 좀. 아, 나오라고 이것들아. 자, 제작 슈가점핑님 감사해요. 여러가지 죽는 방법. 이 탈출 맵은 여러가지 죽는 방법. 야, 안 보여. 나와.
아! 그만 때려라.
됐어.
아!
이 탈출맵 여러가지 죽는 방법을 이용해 게임 탈출입니다. 자세 박스라는 탈출 맵으로 모티브를 한 맵입니다. 명령 블록 재고 허용. 네. 정말 죽고 싶나? 그럼 이 열쇠를 들어. 문을 열면 나올. 맵 뽑는 것? 내가 먼저 한다.
오케이.
근데 이거 색깔 한번 봐봐.
회색깔 나왔어.
근데 여기 색깔이 똑같은 게 하나도 없음.
이제 나 할게.
어?
아니, 몰라. 조금, 살짝 조금 똑같은 거, 그거는 같은 거 하자.
핑크.
핑크.
아니야, 이거 완전 자홍색.
나 할게. 나 할게, 언니.
어.
내가 다 갖고 있어?
잠깐, 세연이 언니 나와 있어봐.
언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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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언니.
아니, 아니.
말 조심해.
연주 언니.
나 하늘.
응.
나 할게. 어.
노라.
너랑.
Thanks.
넌 뭔 색깔이야?
나?
나 하야.
나 이거랑 이거.
어? 왜 두 개 뽑?
나 좋아.
야, 너 다시 뽑아.
왜?
아, 2번도 뽑아야 돼?
두 개 나왔잖아.
2번은 없애. 없어.
아니야, 나 이거 처음에 나온 거 이거야. 나 두 번 뽑았어.
오케이.
아.
다 뽑았냐?
응.
어.
근데 여기
자,
여기다 넣어봐.
열쇠는 어떻게.
이게 내 거.
갑니다.
나 하얀색.
자, 당신은 죽는 방법을 택하셨습니다. 후회 없는 플레이를 바랍니다.
뭐.
만약 맵이 터진다면 보수 작업 부탁드립니다. 그게 아씨 안 된다 하면 그 단계에 한 것으로 스킨 가능합니다.
노란색 어딨냐? 여기 위층에도 있다.
난 여기.
하얀색.
나 하늘. 난 하늘이니까 2층쯤에 찾아볼까?
나 쓸데없는 템 그냥 왔을 때 있었던 거 다 버릴게.
나 여기 있다.
얘들아, 뭐해 여기서?
몰라.
여기에서 죽는 방법 하는 거야.
죽어 여기서 그냥?
응. 죽으면 돼.
나는 동글거미야, 근데.
노란색 그 자기 색깔만.
어떻게 죽어?
아! 난 나 죽는 방법 알 것 같아, 나는.
근데 요거, 언니, 근데 요거 평화야, 아직?
응. 껴줘.
뭐야, 나 왜 안 죽어?
평화야?
왜 껴주는데?
평화니까 안 돼.
야, 나 안 죽어, 얘들아.
평화래, 평화.
너가 연구를 해와야 돼.
됐어, 나 죽는다.
어떻게 죽는지.
이거 나 모르거든?
나는 겁나 쉽다.
모르해.
야, 평화로움 없애봐.
언니는 머리에 껴서 죽는 거 아니야?
아니, 이거.
아, 나는 거미. 아, 근데 안 스폰돼.
평화 꺼야죠.
난 안 스폰돼. 지금 평화라.
평화 꺼야 돼.
평화 거야. 내가 죽든 말든 하지.
나이스.
아, 그래?
내가 먼저 죽었다. 나 다시 뽑아도 돼요?
2번으로 골라봐야 돼. 2번.
슬라이 언니. 왜 평화로 하냐고.
삥꾸.
나 평화면 안 된다고. 나 안 죽는다고. 됐네.
얘들아, 나 안 죽어.
오, 독템에 산다.
얘들아, 나 안 죽어. 야, 나 모르거든?
삥꾸, 삥꾸, 삥꾸.
모르에 깔려 죽어야 되잖아.
응.
모르가 깔리면서 내가 안 죽어.
어, 삥꾸 없네?
나 밝은 회색.
샤.
양털.
핑크 여기 있어.
삥꾸 여기.
어디 같은데.
응?
야, 나 안 죽어.
아, 알 것 같아, 나는.
야, 나 다른 거 할래.
아, 나도 알 것 같아. 나 너무 쉬워.
평화 꺼세요. 평화 껐어요?
나 2번.
나 너무 쉬워. 나 용암에 죽는 거야. 됐다. 나 다 했다.
눈.
야, 근데 얘 초록색이 없어.
난 다 했어. 두 번 다. 언니, 내가 들어간 곳은 들어가지만 거기 동골검이 있는 곳이야.
아, 얘다.
저거 왠지 강아지 소리 들렸던. 왜 때려?
네, 제가 죽어야 돼요, 이렇게 해서.
왜 때려, 언니?
으아. 왜?
왜 슬라이 언니 왜 때려?
야, 평화로움 없애. 그래야 내가 죽든 말든 하지.
I'm okay.
도아 언니, 나 다 했다?
야, 평화로움 아니거든?
난 세 번째다, 지금.
왜 세 번이나 더 해야 돼?
한 번 더 하고 싶어서.
나 다음이다.
얘들아, 너네 위층 있으면 빨리 위층에. 여기 다 터질 거야. 왜냐면 나로 인해.
왜?
이야하! 라라라라라라.
아!
헐!
이게 내 미션이야.
야! 뭡니까? 왜 이렇게 커?
왜 이렇게 커?
누구야?
나 누구냐? 빨리 나와라. 누구야?
난 누군지 알 것 같은데.
야, 누구야? 빨리 나와.
누구냐고. 야, 이거 스켈레톤 생성 있잖아.
아, 누구냐, 진짜.
난 좀벌레한테 죽어야 돼.
아니야. 아, 진짜 이거 뭐야, 이거.
나야.
어?
내가 폭파돼서 죽는 거라고, 내가.
이제 평화해.
아.
재밌는 거 많았네.
아, 나 해보고 싶어.
이거 용암 누구냐?
누구 찜질할 사람?
뭔데?
뭐 하는 짓이야?
누구 찜질할 사람 나 찜질할 건데.
얘들아, 이게 끝이야?
오우 시원해. 오우 시원해.
아저씨세요?
오우 시원해.
얘들아, 이게 끝이야?
오 따뜻해. 어우 뜨끈뜨끈하구먼. 뜨끈뜨끈해.
난 꼭대기로 올라갈 거야.
나도 꼭대기로 올라가고 싶어.
이게 끝이야? 나 끝이면 간다.
어.
안녕.
바이.
오. 야, PVP 한 번만 하고 가자, 얘들아.
피부 피부 피부
PVP 한 번만 하고 가자.
PVP가 뭐야?
싸우자.
그래, 싸워.
언니 맞지 않았어?
나 좀비를 생성할까, 슬라임을 생성할까?
아오. 아오.
좀비.
아오.
좀비 하다가 슬라임 하다가. 뭐야, 왜 안 나와?
젠장.
그거잖아. 평화 껐잖아. 아니, 평화잖아.
오.
야, 평화로움 꺼봐.
평화 키세요. 아, 평화 꺼.
난이도 켜봐, 난이도.
난이도?
응.
아우, 시원하다. 아우, 시원해.
슬라임 안 나와. 좀비로 바꿔봐, 언니.
어딘가에 나왔을 거야. 좀 이따가 나올 거야, 걱정 마. 어! 네 뒤에!
어, 쟤 삽 들고 있어, 언니.
와, 판타스틱. 양동이 들고 싸우는 나.
나는 활 갖고 싸우는 나.
야, 내 거 먹지 마, 삼.
어?
잠깐만. 아, stop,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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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stop.
내 거 먹지 마.
이런.
아니, 먹게 됐어.
난 다시 태어난다. 마하하하.
아, 나도 다시 태어난다. 야호.
이거 말고 슬라임이 더 재밌다, 얘들아. 슬라임을 하자.
아, 잠깐만, 잠깐만 하지 말아봐.
야, 누가 좀비 생성했어.
나 아니다.
야, 그거 내 건데 왜 먹어? 먹게 돼 있는 게 아니라 네가 먹는 거잖아.
뭐가?
마하하하하하. 죽여라! 좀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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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좀비. 예. 어씨, 누구야? 아, 스프릿 컨트롤 적용 잘 안 된다. 슬라임 건들지 마! 야, 내 손에 밀치기 붙었나봐. 엄청 세.
어, 슬라임이다.
어우, 여기 너무
야, 금 야, 금투구 입은 애 있어.
혼자서 살아남을게 이것들아.
야.
아주 하구먼. 언니, 나 너무 아늑하게 지내고 있어.
나무 있는 분.
아, 금투구!
나무밖에 없어요.
예, 금투구.
아, 내 건데!
자, 너가 입어. 나 필요 없어.
내 금투구.
와, 나 너무 아늑하게 살고 있어.
너 나무 없냐, 나무?
없어.
아, 좀벌레, 아, 짱 싫어.
아주 평화 잠시만 끄면 안 돼, 잠시만.
아, 좀벌레, 짱 싫어. 나 좀벌레 죽여.
Hi.
아, 좀벌레.
평화 진짜 잠시만 끄면 안 돼.
아, 좀벌레 위에서 떨어져. 야, 진짜 뭐하냐, 슬라이야.
슬라이 언니, 평화 잠시만 꺼주면 안 돼?
아, 슬라이 죽고 싶어?
알았어.
Hi.
꺼줘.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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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이제 켜도 돼.
따라다나. 멜리언 베베베.
아니, 이 맵 어떻게 되냐.
보조 배터리. 배저 배터리? 어, 좀비 spawner.
하기 싫어, 자꾸만. 언니, 키라니까?
얘들아, 나 간다. 안녕.
바이.
자꾸만.